여자배구 페퍼저축은행이 드디어 연패의 늪에서 탈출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삼일 대전 충무체육관에서 열린 정관장과의 경기에서 삼 대 영 완승을 거두며 삼 연패를 끊어냈죠. 하지만 이 경기는 단순한 승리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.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첫째, 이 경기는 최하위권 탈출을 건 운명의 대결이었습니다. 경기 전 페퍼저축은행은 칠 승 십사 패 승점 이십일 점으로 육 위, 정관장은 육 승 십오 패 승점 십팔 점으로 칠 위였습니다. 승점 차이는 고작 삼 점. 만약 페퍼저축은행이 영 대 삼이나 일 대 삼으로 졌다면 정관장에게 순위를 내줄 수 있는 위기였죠. 더욱 심각했던 건 전적이었습니다. 페퍼저축은행은 이번 시즌 정관장을 상대로 삼 전 전패를 기록 중이었습니다. 영 대 삼, 일 대 삼, 일 대 삼으로 세 번 모두 패하며 단 한 점의 승점도 챙기지 못했었죠. 정관장은 말 그대로 페퍼저축은행의 천적이었던 겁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게다가 두 팀 모두 최악의 컨디션이었습니다. 페퍼저축은행은 시즌 초반 팔 경기에서 육 승 이 패를 기록하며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갔었는데요. 외국인 선수 조이 웨더링튼과 일본 국가대표 출신 미들블로커 시마무라 하루요를 앞세워 창단 첫 봄 배구 진출도 가능해 보였습니다. 하지만 악몽의 구 연패를 겪으며 이 위에서 육 위까지 추락했고 십이월 삼십일 GS칼텍스를 꺾고 구 연패를 끊었지만 새해 들어 다시 삼 연패에 빠진 상태였습니다. 정관장도 상황은 비슷했습니다. 일월 일일 도로공사전에서 연패를 끊었지만 다시 이 연패에 빠졌고 최근 십이 경기에서 이 승 십 패라는 참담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었죠. 김연경의 신인 감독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다 합류한 몽골 출신 인쿠시가 최근 삼 경기에서 각각 십삼 득점, 십육 득점, 십팔 득점을 기록하며 개인 최고 득점을 경신하고 있었지만 팀 승리로는 연결되지 못했습니다. 그런데 이날 경기는 완전히 달랐습니다. 페퍼저축은행의 에이스 조이 웨더링튼이 폭발한 겁니다. 조이는 일 세트부터 칠십칠 점 팔 퍼센트라는 놀라운 공격 성공률로 전위 사 점, 후위 삼 점을 합쳐 칠 득점을 기록하며 일 세트를 이십오 대 십팔로 가져갔습니다. 이 세트와 삼 세트에서도 각각 십 득점씩을 올리며 이날 출전 선수 중 유일하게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죠. 최종 이십칠 득점에 공격 성공률 육십삼 점 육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기록을 남겼습니다. 반면 정관장은 자멸했습니다. 무려 스물두 개의 범실을 기록했는데요. 거의 한 세트를 범실로 내준 수준이었습니다.
일 세트부터 범실 열 개를 쏟아내며 초반 분위기를 완전히 내줬고 이후에도 공격수들이 범실을 반복하며 분위기 반전에 실패했습니다. 특히 외국인 선수 엘리사 자네테가 고작 오 득점에 그치며 조이의 이십칠 득점과는 극명한 대조를 이뤘죠. 경기 내용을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더욱 명확합니다. 페퍼저축은행은 리시브 효율 이십삼 점 구삼 퍼센트로 리그 육 위에 불과했고 세트당 범실도 사 점 구오 개로 리그에서 두 번째로 많았습니다. 특히 세트당 서브 범실은 이 점 일삼 개로 리그 최다였죠. 정관장도 리시브 효율 이십일 점 구오 퍼센트, 세트당 범실 오 점 오 개로 더 심각한 상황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날만큼은 페퍼저축은행이 집중력을 잃지 않았습니다. 최근 경기에서 세트 후반 집중력이 떨어지며 역전패를 당하는 일이 많았는데 이날은 삼 세트 모두 안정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특히 조이의 공격이 막힐 때마다 다른 선수들이 받쳐주지 못했던 기존 문제점이 이날은 어느 정도 해소됐죠. 정관장 입장에서는 충격적인 패배였습니다. 세트당 블로킹 이 점 삼사 개로 리그 삼 위를 기록하고 있었고 인쿠시가 연일 개인 최고 득점을 경신하며 상승세를 타고 있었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. 리시브가 무너지면서 공격으로 연결되지 못했고 범실이 계속 나오면서 스스로 무너졌습니다. 경기 후 장소연 페퍼저축은행 감독은 경기 내용에 대해 상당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. 분위기를 이어가는 게 중요하다. 선수들도 자신감을 얻었을 것이다. 잘 준비하겠다고 말하며 십칠 일 한국도로공사전을 향한 각오를 밝혔죠. 이 승리로 페퍼저축은행은 승점 이십사 점, 팔 승 십사 패를 기록하며 오 위 지에스칼텍스와의 승점 차를 육 점으로 좁히며 중위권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. 반면 정관장은 최하위에서 벗어나지 못하며 후반기를 더욱 어렵게 보내야 할 상황에 놓였습니다. 결국 이 경기는 양팀의 명암을 극명하게 갈랐습니다. 페퍼저축은행은 천적을 처음으로 이기며 자신감을 회복했고 정관장은 홈에서 무기력하게 무너지며 더 깊은 수렁에 빠졌습니다. 조이라는 한 명의 에이스가 얼마나 중요한지, 그리고 범실이 경기를 얼마나 망칠 수 있는지를 보여준 경기였죠. 앞으로 페퍼저축은행이 이 승리를 발판 삼아 정말로 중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을지, 아니면 다시 연패의 늪에 빠질지가 관건입니다. 정관장은 범실을 줄이고 리시브를 안정화시키지 않으면 최하위 탈출은 요원해 보입니다. 두 팀의 운명이 완전히 갈린 하루였습니다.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좋은 의견 댓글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